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두 자리의 자연수 A, B에 대하여 B 마이너스 A의 값을 구하면 그랬네요. 두 수의 최소 공배수는 삼십육이다. 두 수의 곱은 이백십육이다. 두 수의 합은 삼십이다. 그랬네요. A를 어떠한 최대 공약수와 어떠한 수의 곱, B를 최대 공약수와 어떠한 수의 곱으로 표현하면 A, B는 서로 소일 겁니다. 자, 최대 공약수는요, G, A, B 이런 표현 쓰는데요. 두 수의 곱은 G제곱 A, B 이런 표현이 되겠죠. 두 수의 곱은 이백십육입니다. 이백십육을 소인수분해하면 육 곱하기 삼십육, 육 곱하기 육, 즉 두 수의 곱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에요. 최소 공배수는 삼십육이니까 요거 G, A, B 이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입니다. 근데 에이비는 G제곱 에이비가 돼야 되는 거니까 결국 G 값은요, 이게 G, G, 에이비라고 생각하면 삼의 제곱하고 이의 제곱의 곱이 여기 있는 거니까요. G 값은 이 곱하기 삼, 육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최대 공약수 육을 구하시고요. 두 수의 합은 삼십이다. 그럼 두 개 더한 것 지에이 플러스 지비가 삼십이라는 얘기는 A 플러스 B는 이게 육이었으니까 오였다는 얘기죠. 그죠? 에이비는 서로소고요. 그러면 일, 사 가능하고 이, 삼 가능합니다. B가 더 큰 거니까. 그러면 실제로 이 경우라면 large A는 육 곱하니까 육, B는 이십사, 이 경우라면 십이, 십팔 이렇게 되겠죠. 두 자리 자연수니까 십이와 십팔이 되겠습니다. 십팔 마이너스 십이는요 육이고요. 정답은 이 번이네요.